자, 오늘은 스마일 월드 아마노 이와토 암석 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아마노 이와토라는 카드가 무엇인가? 자, 아마노 이와토는 엄청 강한 몬스터입니다. 왜냐면 카드 효과 1번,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서로 스피릿 몬스터 이외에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즉, 아무도 랭킹 듀얼에서 스피릿 몬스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몬스터의 효과가 랭킹 듀얼에서 막힌다는 뜻이 되겠죠. 상대의 모든, 나까지도 포함이지만 모든 몬스터 효과가 무효화되는 아주 강력한 몬스터가 되겠습니다. 약점은 얘가 스피릿 몬스터이기 때문에 2번 효과로 인해서 스피릿 몬스터의 공통 효과인 이 카드가 일반 소환 리버스 한 턴의 end phase 시에 패로 되돌아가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패로 되돌아오지 않게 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신기 거울이라는 스피릿 전용 카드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성유물로 end phase까지 제외하거나, 또는 이제 금지된 성배를 먹여서 그 되돌아가는 효과를 무효화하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되지만, 사실 이런 카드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 아마노 이와토를 이제 필드에 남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스킬 스마일 월드를 사용하면 이 아마노 이와토가 필드에 남게 됩니다. 예전에는 안수진의 이제 듀얼 준비 완료라는 스킬을 활용했는데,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온 유야의 스마일 월드라는 스킬이 바로 예전에 듀얼 준비 완료와 비슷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스마일 월드라는 스킬은 어떤 스킬인가? 일단 덱 외에서 스마일 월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근데 이게 중요한 효과가 아닙니다. 이건 곁다리 효과고, 사실 이 스킬을 사용할 경우 다음 상대 턴 종료 시까지 발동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효과는 스마일 마법 함정 카드로 제한된다. 즉 스마일 월드 말고 다른 효과가 발동할 수 없다는 거죠. 제가 이 스킬은 듀얼 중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 즉 아마노 이와토를 소환해놓고 스마일 월드라는 스킬을 사용하면은 아마노 이와토의 패로 되돌아간다는 2번 효과가 사용되지 않으면서 아마노 이와토가 계속 필드에 남게 되면서 모든 몬스터 효과를 무효화하는 그런 강점이 있는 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노 이와토를 그럼 어떤 덱이랑 함께 사용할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런 암석 쪽 덱이랑 같이 사용하는 게 가장 재밌는 것 같아서 이런 암석 쪽과 이제 아마노 이와토를 섞은 덱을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또 이제 이 암석 쪽 덱의 이제 메커니즘이 다른 덱과는 다른 또 신선함도 있긴 합니다. 해당 플러스 암석 쪽 덱을 활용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이 블록 드래곤입니다. 왜냐면 블록 드래곤의 3번 효과를, 2번 효과를 보시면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레벨 합계가 8이 되도록 덱에서 암석쪽 몬스터를 3장까지 고르고 패에 넣는다. 즉 아마노 이와토가 암석쪽이기 때문에 블록 드래곤 효과로 아마노 이와토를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콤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듀얼 전개 방식은 이런 카드들을 가지고 이제 묘지 덤핑 막 한 다음에 EX 덱에 이런 몬스터들을 막 소환하여 싸우는, 플러스 아마노 이와토도 소환하여 싸우는 그런 듀얼 덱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굴리는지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는 나중에 볼 <laughs> 듀얼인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볼 듀얼은 이겁니다. 더 라이트. 그래서 상대는 어둠의 유희라는 캐릭터고요. 블랙 매지션 덱이었습니다. 저는 성공입니다. 상대는 밸런스 불매 덱이었고, 저는 첫 턴에 아마노 이와토를 뽑았네요. 일단은 원군이 있기 때문에 원군으로 라이덴 서치. 근데 상대가 뭔지 모르잖아요. 일단 아마노 이와토 소환해놓고 스마이 월드를 발동해놓으면 상대는 이제 아무런 몬스터 효과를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만약에 상대가 썬더 드래곤이라면 매우 빡치겠죠. <laughs> 일단 상대는 매지션스 로브를 소환하고 엔드했습니다. 사실 매지션스 로브 지금 그냥 일반 몬스터죠. 바닐라 몬스터. 왜냐면 아마노 이와토가 있기 때문에 효과를 발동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일단 어쌔신 라이덴 소환. 라이덴 효과는 발동 못하죠. 왜냐면 아마노 이와토가 있기 때문에 그냥 공격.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 엎어둔 카드를 깼어.
근데 상대가 매지션스 내비게이트를 발동했습니다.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아마도 데스티니 들어온 줄 알고 제가 공격 안 했나봐요. 왜 공격 안 했지? 그죠?
이게 내
일단 상대는 불매 두 장을 소환합니다. 근데 상대가 하나 패착이 있습니다. 여기서 뭘 소환하냐면 환상의 흑마도사를 소환하게 됩니다.
마도사를.
자, 그럼 어떠냐? 환상의 흑마도사로 원래 불매 덱이라면 덱에서 불매를 소환해야 되는데 아마노 이와토가 있기 때문에 환상의 흑마도사의 효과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대는 흑마도사로 아마노 이와토를 일단 죽입니다. 자, 죽였습니다. 그리고 흑마도사가 있기 때문에 매지션스 내비게이트 묘지 효과 사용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라이덴의 효과를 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몬스터 효과.
그 다음에 이때 묘지로 간 리바이벌 골렘의 효과 발동, 묘지 소생 두 장으로 싱크로 소환,
싱크로 소환.
스크랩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합니다. 그 다음에 소환하는 것이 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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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나오는 것이 블록 드래곤입니다. 그 다음에 블록 드래곤으로 제외한 몬스터가 뭐냐면 바로 자이언트 렉스입니다. 자이언트 렉스는 제외되었을 때 필드로 오기 때문에 블록 드래곤하고 효과 콤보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크랩 드래곤으로 뭘 하냐면 스크랩 드래곤은 이제 자신 및 상대의 필드 카드를 지정해서 한 장씩 파괴를 합니다. 그런데 블록 드래곤의 숨겨진 효과, 블록 드래곤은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의 암석종 몬스터는 전투 이외의 방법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즉 스크랩 드래곤으로 블록 드래곤과 상대의 이 세트 카드를 지정하면 어떻게 되냐? 상대의 세트 카드만 파괴되고 블록 드래곤은 파괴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블록 드래곤은 효과 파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스크랩 드래곤과 효과가 콤보가 좋은 그런 암석적 몬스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듀얼하는 덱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듀얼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듀얼은 요겁니다.
인정사정
슝, 상대는 백룡이었습니다. 상대 draw phase신데요. 상대는 세트 고대룰로 백룡, 그 다음에 백석 두 장으로 싱크로 소환, 푸른눈의 정령용, 백석으로 덱에서 블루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저는 일단 원군을 뽑았잖아요. 그럼 원군을 씁니다. 이 블록 드래곤을 같은 거 사용하려면 아주 묘지 자원이 많아야지 좋기 때문에. 그다음에 리바이벌 드래곤이 묘지로 갔으므로 묘지 리바이벌 리바이벌 골렘의 효과 발동. 하지만 정령용으로 묘지 효과를 무효화합니다. 묘지 효과 무효화. 그래서 아쉽게도 리바이벌 골렘은 살아나지 못하지만 라이덴을 소환, 라이덴으로 묘지를 이제 채우면서 뭐가 떨어졌냐면 이제 테크루세이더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테크루세이더는 어떤 효과를 지니고 있냐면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이제 이 두 가지 효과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상대의 이제 안면 표시 몬스터를 뒷장으로 할 수 있습니다. 뒷면 수비로. 하지만 이때 정령용이 이제 변신해서 은룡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상 지정도 못하고 이제 효과 파괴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어를 두텁게 하기 위해서 블록 드래곤을 수비 표시로 소환. 그 다음에 렉스가 이제 제외되었으므로 렉스가 이제 다시 필드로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수비적으로 해놓고 엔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이덴은 계속 묘지 자원을 더해주고요.
나타나라. 푸른 눈의 백룡!
그 다음에 상대는 푸른 눈의 백령을 이제 묘지에서 은룡의 효과로 소환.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이런 이제 그로우 벌브 같은 거 묘지에 있으면은 이제 블록 드래곤과의 콤보로 이런 것도 버밀리언도 노릴 수가 있죠. 상대는 어드밴스 드래곤, 오토아이즈 어드밴스 드래곤을 소환하는데 얘가 뭘 지정하냐면 상대가 블록 드래곤을 지정해서 지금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오토아이즈 드래곤으로 이제 블록 드래곤을 지정해서 블록 드래곤이 이제 효과 파괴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토아이즈 드래곤은 이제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을 골라 파괴하는데 블록 드래곤은 이제 효과 파괴가 되지 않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대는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뭘 하냐면 바로 바늘벌레 소굴을 발동해서 덱에 있는 몬스터들을 묘지로 보내는데 그 이유는 바로 덱에 있는 테크루세이더가 이제 묘지로 가는 것을 노린 것이었습니다. 왜냐면 테크루세이더는 상대의 몬스터를 뒷면 수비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다이스 어트나 이제 바늘벌레 소굴로 상대 턴에 두 카드를 발동하게 되면은 이제 어느 일정 확률로 테크루세이더가 떨어지면은 이제 상대를 카나디아 같은 걸 카나디아처럼 뒷면 수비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뒷면 수비를 해놓고 공격 받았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이번에는 블록 드래곤 두 장째를 소환합니다. 사실 블록 드래곤을 보시면 한 턴에 한 번 소환할 수 있다는 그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막 소환하면 됩니다. 그래서 블록 드래곤이 두 장 나왔는데 이 두 장으로 뭘 하냐면 일단 그 전에 자이언트 렉스 두 장으로 엑시즈 소환 에네아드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상대 몬스터 3장, 제 패가 3장, 그죠? 빠바방 파괴하죠. 그 다음에 패에 있던 아마노 이와토 소환한 다음에 또 한 턴에 한 번이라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블록 드래곤 소환한 다음에 스마일 월드를 발동해놨기 때문에 지금 소환한 아마노 이와토는 end phase 시에 제 패로 되돌아오지 않겠죠. 그 다음에 스마일 월드를 발동. 그냥 공격력 펌프에 얘는 공격력 펌프 해가지고 배틀이다. 공격, 공격, 사망. 요런 콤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 듀얼은 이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마노 이와토 나오는 듀얼인데, 그죠? 역시 백룡이 또 나오네요. 백룡 90이 됐네요. 여기서는 어떤 듀얼을 보여드릴 수 있냐면, 일단 상대는 뭐냐, 세트하고 파란 눈의 현사로 이 백석을 서치하는데, 일단은 푸른 눈이 이제 백석 서치하고 한 장을 세트했다는 것은 사실 인과절단일 확률이 높은 편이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돌파하느냐?
좋았어.
확률 높지만 인과절단인 확률 높지만 보시면은 일단 제가 원군을 발동합니다. 원군을 발동해서 묘지에 리바이벌 골렘이 떨어졌기 때문에 요때 리바이벌 골렘이 효과 발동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듀얼 중에 바로 상대방의 그 모래시계가 돌았습니다. 그 뜻은 일단 인과절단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제 필드에 몬스터가 없는 상태에서 얘가 이제 상대가 이제 모래시계가 발동했다는 것은 인과절단 아니다. 그러면 인과절단 말고 이 상태에서 리바이벌 골렘의 이제 묘지 효과가 발동한 상태에서 사용할 만한 백룡의 카드는 뭐가 있을까? 딱 보면 느낌의 신벌 같은 거밖에 없죠. 아, 몬스터 효과를 무효화하는 신벌이구나. 이런 거를 읽을 수가 있는 거죠.
부탁한다.
그래서 리바이벌 골렘 소환하고 그러면은 인과절단 아니니까 아마노 이와토 막 소환해도 되겠다. 안전하겠다. 아마노 이와토 안전하겠다. 이게 신벌이라는 걸 대충 읽었으니까. 그래서 아마노 이와토 소환해놓고 스마일 월드 쓰면은 아마노 이와토가 이제 제거되지 않고 필드에 계속 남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상대 몬스터 세트 하는데요. 저는 일단 저도 이제 몬스터 소환. 일단은 저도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 엑시즈 소환이나 싱크로 소환 이런 거 굳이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몬스터 효과 발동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공격 할 때 스마일 월드 발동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백석이 이제 묘지로 가잖아요. 하지만 아마노 이와토가 필드 위에 있으면 백석의 묘지 효과 end phase에 이제 블루 아이즈 몬스터 튀어나오는 그런 효과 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방어를 했더라도 아마노 이와토가 있으면 백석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는 점까지 알려드리는 듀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마일 월드 아마노 이와토 암석 덱을 소개해보았습니다. 플레이 한번 따라해보셔서 플레이 해보시면 느끼겠지만 같지만 사실 이제 아마노 이와토가 주가 된다기보다는 사실 암석 쪽 및 이제 묘지 덤핑이 주로 이제 하는 움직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마노 이와토는 이제 양념 느낌? 양념 느낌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암석 쪽 덱의 메커니즘이 이제 기존의 덱들과는 많이 다른 신선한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따라해보시면 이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덱이지 않을까 생각되면서 오늘 덱 소개를 마쳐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